입주 청소는 새로 건축되거나 이사를 앞둔 건물, 주택, 아파트 등의 공간에서 진행되는 청소 작업입니다. 이 작업은 신축 건물이나 이사로 인한 먼지와 오염물을 청소하고 해당 공간을 살기 좋은 환경으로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입주 청소 매뉴얼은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작업 절차를 포함합니다. 청소 전 준비, 철저한 시간 관리와 청소 계획 수립, 필요한 청소 도구와 장비 마련. 청소기, 먼지 털이, 물걸레, 막대걸레, 유리창 청소 스퀴지, 청소에 사용할 청소제와 세제 사다리, 중성세제, 알칼리 세제, 탈취제 등 준비. 작업 영역별 청소 순서 및 방법 결정. 청소 순서. 큰 먼지 및 건축자재 제거. 건물 내의 큰 먼지 및 건축자재를 제거하고 수동 청소 도구를 사용하여 작은 먼지를 쓸어 닦습니다. 천장 청소. 천장 사이에 낀 먼지 및 거미줄을 먼지털이로 제거하고 천장에 붙은 얼룩이나 먼지도 닦아냅니다. 벽 청소. 벽면의 오염물을 닦아내고 큰 벽면의 경우 청소기로 먼지와 오염물을 제거합니다. 창문 및 발코니 청소. 창문 유리에 묻은 먼지, 자국 등을 제거한 뒤 중성세제를 바른 뒤 T자형 유리 스퀴지를 사용합니다. 발코니 청소는 먼지를 털고 바닥을 걸레로 닦습니다. 문틀 및 창틀 청소. 문틀과 창틀의 먼지 및 오염물을 솔로 닦아내고 이후 중성세제로 소독 및 청소 작업을 완료합니다. 바닥 청소. 바닥의 먼지 및 오염물을 먼저 소거 후 청소기로 먼지를 제거하고 최종적으로 걸레와 물 청소를 진행합니다. 욕실 및 주방 청소. 욕실과 주방은 박테리아 번식에 취약한 곳이므로 청소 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때는 알칼리 세제를 사용하여 철저하게 청소하며 탈취제를 사용하여 냄새도 제거합니다. 전기설비 청소. 전기 스위치, 소켓, 조명 등의 주변과 내부 먼지를 제거합니다. 청소 후 점검 및 마무리. 청소가 완료된 공간의 상태를 확인하여 누락된 부분이 없는지 점검합니다. 청소 도구와 장비를 정리하고 잘 모르는 것들은 다시 청소하여 체크합니다. 이처럼 입주 청소 매뉴얼은 구체적인 작업 절차와 청소 방법에 따라 청소를 진행하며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청소 결과를 얻기 위해 철저한 계획과 관리가 요구됩니다. 또한 청소 전문 업체를 고용하여 안전하고 전문적인 입주 청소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